안녕하십니까, 지팡이 정희서입니다. 1월은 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해보자 하는 차원에서 이제 저번에 이제 인건비 지출 비율, 뭐 기타 연수급 이런 얘기도 했는데, 오늘은 이제 이 경영에 대한 얘기를 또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운영 말고 경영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운영은 뭔가요? 운영은 정해진 계획에 따라 잘 돌아가게 하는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든지 정해져야겠죠. 정해진 계획에 따라 막 돌아가는, 일 잘 돌아가게 그렇게 하는 일, 그걸 관리하는 일을 운영이라고 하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경영은 뭐예요? 경영은 기업 경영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향후의 방향, 목표, 전략을 결정하는 일이다. 예. 이게 이제 사전적인 의미이긴 하지만 맞습니다. 예. 운영과 경영은 하늘과 땅 차이로 크게 차이가 확 나요. 예, 이제 여기서 문제는 대표님들은 이 두 개를 겸하고 있다는 데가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자, 운영은 보통 이제 센터장의 직무예요. 센터장. 방문요양을 기준으로 얘기하면 센터장. 예, 주간보호도 역시 센터장님. 뭐 저기 요양원 같은 경우는 요양원 원장님. 근데 어때요? 이 경영은 누구의 역할일까요? 어떤 사람의? 대표자의 역할인 거예요. 경영은. 계획을 세우고 앞으로 우리 센터를 어떻게 할까? 우리가 어때요? 우리 요양원을 뭐 증축을 할까? 아니면 하나를 더 할까? 이런 계획을 세우는 거 있잖아요. 이건 이제 대표자가 해야 되는 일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운영과 경영을 분리해서 하는 경우는 문제가 안 생기는데, 대부분의 장기요양기관은 이 장기요양기관들은 전부 다 이게 이제 겹쳐 있는 거야, 이렇게 다. 이쪽 저쪽이. 예, 그래서 그게 문제라는 얘기죠. 예. 자, 근데 분명한 거는 돈을 벌려면요, 대표님들이 돈을 벌려면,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운영은 하지 말고, 예, 이 운영을 하면 안 돼요. 자꾸 운영을 하신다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경영을 하셔야 돼요, 경영을. 여기 구멍가게 뭐 이렇게 장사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시장 같은 데 가서도 그렇고. 이분들은 뭘 떼어와야 될까? 어떤 걸 팔면 잘 될까? 뭐 이런 식으로도 다 계획 세우잖아요. 그리고 어때? 실제 뭐 장부 정리도 다 하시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어때요? 운영과 경영을 한꺼번에 한다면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돈 많이 버시는 분도 있지. 하지만 어때요? 돈을 버는 것과는 약간 좀 거리가 생깁니다. 특히 장기요양기관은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분리할 필요가 있다. 현실적인 여건이 조금은 따라주지 않더라도 자꾸 분리하려는 노력을 하셔야, 그래야, 예, 돈을 좀 많이 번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운영은 이제 센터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센터장. 예. 대표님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관리를 하는 거예요. 관리를. 뭐를? 장기요양기관이 잘 되도록. 예. 청구도 하고, 청구하는 일도 이 관리하는 일 중에 하나인 거예요. 또 어때요? 이게 원래 관리, 뭐 직원 관리, 인사 관리, 뭐 어르신들 뭐 장부 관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점검도 하고, 이게 제대로 됐나? 수치가 정확한가? 이런 점검도 하고, 회계도 어때요? 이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분들이 실제로는. 쭉.
아, 잘하시나 못하시나. 예, 그래서 저희 같은 보조자가 도와드리는 거고. 예, 그죠? 경영은 어때요? 대표자가 하는 거예요. 그럼 경영하는 일은 뭔가요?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선택을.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돼요? 예, 성과가 나오도록. 예, 가장 핵심이 되는 거죠. 돈을 벌도록. 예. 딱 봐서 지금 어때요? 25명인데 우리는 보통 뭐 저기 그 지팡이 정 대표가 25명이 그 기준점이라 그랬는데 우리는 어때? 기준점이 된데도 왜 이렇게 돈이 안 남어? 그럼 이제 딱 보면 어때요? 예. 아, 우리가 뭐가 부족하다. 우리가 뭐 요양 그 어르신들 등급이 너무 낮은 5등급만 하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어때요? 분석을 하는 거예요. 분석을 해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성과가 나오고 수익이 나오도록. 이게 대표님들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리고 일정 부분은 어때요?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센터장님은 투자하시기가 어려워요. 예. 근데 어때요? 대표자는 투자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투자? 야, 쉽게 얘기해서 이번에 이제 그 여름 되니까 어때요? 내가 선생님들 한 번씩 올 때만이라도 음료를 좀 시원한 걸 드리자. 냉장고 좋은 걸 사와. 이것도 투자거든요. 센터장님이 일하시는 책상이 너무 어때요? 조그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좋은 거 큰 걸로 사와. 이것도 투자예요. 예. 저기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필드 돌 때 어때요? 좀 좀 힘드실 테니까 교통카드를 뭐 지급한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것도 선택이고 투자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대표자의 역할입니다. 예. 근데 이제 현실을 넘어가 보면 참 현실이 답답하죠. 장기요양기관은요, 다른 건 몰라도 제가 장기요양기관은 조금 알잖아요. 장기요양기관은 분석을 해보면 어때요? 전체의 60%, 3만 개 중에 약 18,000개가 소규모입니다. 투자고 뭐고 뭐 경영에 불리고 뭐 이거는 생각도 못할 정도로 다 어때요? 영세하다는 거예요. 아, 이 점이 참 진짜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게 하는 거예요. 따로 이렇게 이제 나머지, 그러면 이 나머지 40%가 있거든요. 예, 1200개 정도. 이것도 어때요? 완전히 뭐 돈을 많이 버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 기준점을 넘은 정도예요. 평균점을 넘은 정도. 그 돈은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데 너무 기관이 많은 거야. 예. 거기다가 어때요? 급여를 또 구분해야죠. 8개 종류의 급여를 다 구분을 해보자고요. 구분을 해보면 어때요? 한 1,000개 정도 제대로 운영이 되려나? 예. 한 급여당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예. 방문요양은 조금 더 어때요? 조금 더 형편이 낫겠죠. 가장 어때요? 많으니까 18,000개 정도 되니까.
예. 나머지는 또 그닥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점이 참 다, 뭐 어떻게 보면 가슴 아픈 얘기죠. 예. 그러니까 뭔가 경영에 대한 얘기를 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되면 바람이 불면 조그맣게 옆에 어떤 뭐 대기업이 들어오면 후루룩 다 무너지고, 뭐가 하나 제도가 바뀌면 또 후루룩 또 무너지고, 신흥구 주무관님이 한번 이렇게 얘기하면 또 후루룩 또 이게 되고, 그러니까 뭐 하나 바람 잘 날이 없는 거예요. 이 여기가 계속 뭐가 바뀌어가는 거고, 뭐 이게 그러니까 앞장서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지 해가지고 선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근데 이 3만 개의 장기요양기관 대표님들이 제가 볼 때는 어때요? 굉장히 고급 인력이거든요. 왜? 어르신을 케어를 이분들이 다 하잖아요. 대한민국. 예, 1000만 어르신에 대한 거의 어때요? 바삭하실걸요, 이분들은. 수급자 어때요? 120만인 게 아니라. 가서 보면 맨날 어르신들 상담하고 그래요. 예, 보호자님들 상담하고. 근데 이런 분들이 어때요? 앞서서 내가 끌고 나가야 되는데 앞서서 끌고 가진 못하고 맨날 꽁무니만 쫓아다니는 거야. 꽁무니만 쫓아다니다 못해서 어때요? 이제 앞을 보지도 못하고 가시는 거야. 넘어지기도 하고 막. 그러다가 에이 나 안 할래 이러시는 분들도 많다는 거예요. 이거 참 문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어떻게든지 이걸 좀 도와드리려고 애를 써도 뭐 저도 뭐 제가 힘이 있나요? 뭐. 예. 그러니까 힘이 없다는 거죠. 조금 좀 힘 있는 분들이 뭐 이렇게 높으신 분들을 또는 어때요? 조금 어때요? 뭐 좀 대기업이라도 뭔가 이런 거에 대해 선도적 역할을 해주면 그러면 진짜 칭송받는 대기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대기업도 여기 많이 진출들 하시잖아요. 특히 보험계통에서도 많이 진출들 하시거든요. 그럼 그분들이 뭔가 어때요? 목소리를 좀 내주고 여기에 제도를 정비를 해주면 그분들은 돈도 있고 뭐 있잖아요. 전문가들도 많고. 그럼 그분들이 이렇게 정비를 해주면 여기 나머지 어때요? 조그만 이렇게 장기요양기관 대표님들이 그래도 어때요? 그 혜택을 좀 받을 텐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바람만 불면 다 휙 하고 어때요? 쓰러지는 그런 단계라서 참 그 점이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도 대표님들이 어려우시더라도 그래도 어때요? 해야 돼요. 적어도 어때요? 광고라도 좀 하세요. 광고라도. 그래가지고 등치를 좀 키우세요. 예. 어르신이 수가 많아져야 되는 거니까. 무조건 어르신 수가 80은 넘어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든 간에. 그래야만 정말 할만해요. 일단은 어때요? 예, 80명 넘고 얘기하자고 제가 얘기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그럼 그런 분들한테는 또 다른 얘기를 막 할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어때요? 광고라도 좀 해야 돼요. 뭐 네이버에 광고를 하던, 뭐, 아, 이런 얘기는 안 되는구나. 어쨌든 뭐 인터넷에 광고를 하던, 현수막을 걸던, 전단지를 돌리던, 다른 어떤 어때요? 저희 약수원 같은 데 와서 그냥 막 상담을 좀 하시던, 그 어떤 식으로든 간에 어때요? 자꾸 광고라도 해가지고 어르신을 늘릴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이제 살아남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좀 어렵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대여섯 분이라도 협력을 좀 하세요. 다 어때요? 내 적이 아니라 내 동지거든요. 예, 바로 옆에서 운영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그분이 어때요? 내 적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대표님들끼리 이렇게 꽁꽁 뭉쳐야만 그래야 어때요? 뭔가 좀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아무튼 이제 새해에는 좋은 일만 좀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든 어려운 줄은 알지만 너무 운영만 하고 계시지 말고요. 꼭 경영에도 한번 도전해 보시라. 예, 이 말씀을 끝으로 오늘은 여기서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